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쉣.
나이스. 스팅어 통에 말이 안 되네. 나이스. 나이스. 됐고.
고.
백사 추가 좀.
뭔 연막이야 이거.
소리.
조심해라. 괴물 간다.
뭐야 이거.
깼어, 깼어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
하나 더 있잖아. 하나 더 있잖아. 아!
남았습니다.
여기, 여기.
기도 사운드.
가는 중. 나이스. 나이스.
나이스.
마막했는데? 이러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나이스. 빰빰빰빰. 어?
한 명밖에 못 죽였는데? 나이스.
<laughs> 내가 했는데?
<laughs>
야, 이거 누구야?
살려줘. 어, 뒤 하나, 뒤 하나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미 들어왔는데 증거를 찾으면.
증거는 내 피가 다른 것이 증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돼. 나도 킬하고 싶어.
뒤에 있다, 씨발.
아, 브리치 왜 자꾸
와! 야, 레이나 왜 자꾸 뒤에 와?
아니, 브리치 씨발려나 진짜. 브리치야, 너 미쳤니? 뭐해?
야, 선아.
어?
아, 얘 뭐해?
다음에 너 한 번만 뒤 좀 봐주고 올 수 있어, 혹시?
오케이.
네, 감사해요. 나 연막 깔고 하다 보니까. 뭐. 아, 깜짝이야. 미드 하버 있어. 오, 야, 지금.
나이스.
아니, 뭐야, 어디 있었어? 아니, 어디 있는 거야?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라스트 어디야?
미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씨발, 왜 이렇게 잘해?
야, 앞에 셰리프.
야, 존나 멀어. A설.
스파이크 설치.
의무병 처치. 셋.
잡았습니다.
잡았다. 궁극기 준비 완료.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어디서 나온 거지? 이거 빨라 체크 안 됐어. 좋아. 템 잘못 떴다.
떴고. 아, 내렸어. 요래 내렸어. 요래 내렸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잡았어.
저 사람.
이 구역 최강은
아, 세이지 120. 요름 잘 나이스.
어우, 오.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 잡았다.
요루 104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스.
아싸, 5명. 같이 가야지.
뒤에 쏘봐요. 맨, 나 앞에 뒤에 쏘봐.
헤븐 모드 헤븐 세이지.
맞아.
뛰어나, 뛰어나, 뛰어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오, 버키다. 100, 104, 104. 오멘 104. 왼쪽, 왼쪽, 왼쪽. 어우, 오.
아, 104 이렇게 방어막
와우! <laughs> 사랑해, 안녕.
발로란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
아, 안 돼, 안 돼. 나이스.
오. 하는데. 아! 그냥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, 오퍼 보여주나?
아이씨.
한 명 남았.
엄마가 너무 늦게 까. 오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어, 뭐야.
아군이 한 명.
어, 야.
스파이크 설치.
아.
재장전 중.
빠졌다. 이걸 이기누.
적이다.
킬 되냐?
A에서 적 발견.
킬.
채워. 멍청하긴. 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, 야, 뭐야.
하나 잡았고.
나 얼음 맨날 세이브해줘.
한 명 남았습니다.
믹스 80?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쏘리, 쏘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우, 씨.
나이스.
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바이퍼 궁 썼는데? 이거 그냥 B 그거 봐도 될 듯? 이드로? B 가자.